단점? 단점이 뭘까요? 음, 무슨 이렇게 재밌는 놀이거리 뭐 이런 게 없는 것 같아. 그치?
아.
먹는 식당만 잔뜩 있잖아.
아,
그치?
<laughs>
네.
어, 아이들하고 같이 놀고 이럴 게 없는 것 같아요.
네,
네.
네. 자, 이 번 대답하세요.
감사합니다. 장점 먼저 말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어.
어, 꽃들이 많이 봄에 펴서 이쁜 거가
단점부터 얘기하래잖아.
장점.
장, 그러니까 꽃들이 음, 봄에 계절에 맞게 피어서 이쁜 것 같아요.
단점. 음, 단점.
단점?
음.
없으면 없다고 말해요.
단점.
단점이 없으면 없다고 그러래.
단점? 음, 유흥가가 근처에 있어서 조금 그런 게 좀 껄쩍지근하다.
음,
<laughs> 약간 이쪽이 조금 그렇지, 그지? 응.
단점은 건너뛰자.
음, 음, 네?
<laughs> 생각이 안 난다.
음, 그런 거.
장점.
어.
장점?
장점도 없은데. 우리 둘이 다 얘기했지?
다 썼어.
뭐 얘기했냐? 장점?
난 꽃이 피고 운동하고.
뭐 건강을 위해서 좋고, 뭐 꽃이 있어서 좋고.
어, 음, 가족과 나들이하기 좋다?
응.
뭐 그 정도? 어, 가족끼리, 어, 이렇게, 뭐라 그러나, 이렇게, 어, 산책하기 좋다? 어, 그리고
어,
단점.
단점. 아, 단점. 그늘이 너무 없다? 아, 그늘이 없어요.
아,
여기 어, 그러네요.
어, 다, 어, 그늘이 없고 다 햇빛만 있어서.
그러네. 꽃은 있는데, 그러네.
어, 예.
네. 네.
네.
됐나요?
네, 감사합니다.
네.
말해주세요.
어, 꽃도 피었고, 어, 수선화도 피고, 벚꽃도 피고, 그 쌀이꽃도 피고, 너무 이쁘잖아.
네.
그냥 산책 나와서 돌기도 좋고, 음, <laughs> 그리고 사람들도 많고, 음,
네. 아. 네.
네.
즐겁잖아.
네, 감사합니다.
음. 감사합니다.
어, 저는 서산에 온 지 얼마 안 됐고요.
네.
왜 사람이 많다고 생각이 드냐면은, 일단은 호수공원이 모두 다 사람이 많은 건 아닌데, 이 서산 중앙 호수공원이 이 벚꽃도 잘 펴있고 되게 조화를 잘 꾸며놨잖아요. 조화롭게 잘 꾸며놨잖아요.
네.
밤뷰도, 이- 밤뷰도 보셨나요?
네.
네, 밤뷰도 이쁘게 잘 해놔서 사람들한테 특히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또 도시 중간에 있으니까 또 사람들이 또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감, 네.
Aram sam sam, aram sam sam, gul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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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m sam sam, aram sam sam, ar Aram sam sam, aram sam sam, gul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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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m sam sam, aram sam sam, ar Aram sam sam, aram sam sam, gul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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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li.
추어탕 팔아요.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 Come on, come on, come
감태.
먹어봐, 먹어봐.
그렇지. 백수만 빨아먹었네. 나 너무 애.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맛있지? 동영씨, 맛이 어때요? 난 맛있던데? 동영씨!
맛있네요.
야, 동